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예스다육에서 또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또 고쳐진 아이들, 새로운 아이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이번 주에도 예스다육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어우, 예쁜 아이들, 마음에 드는 아이들 이럴 때도 품으셔서 예쁘게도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전혀 또 새로운 이름이 있는 아이들도 있네요. 예쁘게 달궈진 아이들 새로 입고돼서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고요. 택배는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어, 제스타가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기는 하지만은 많이 굳혀져서 색감이 이렇게 예뻐졌어요. 지금 어, 햇빛이 너무 강해서 정확히도 세-, 색감이 예쁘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너무 햇빛이 강하면은 색감이 약간은 어, 탈색된 듯 날아가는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여기 삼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참 예쁘게 생겼죠. 들을 때마다 요 아이들 보면은 항상 보면은 참 예쁘게 생긴 아이들 그때그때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삼두가 큰 얼굴을 가진 삼두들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가격은 육천 원에 되어져 있으니까 할인 받으시면 엄청 착하죠. 요즘은 아무래도 조금 침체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할인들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요럴 때 가을에도 예뻐졌을 때 또 화-, 확인을 하시면은 몸값이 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도 한 번씩 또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면 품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슈가베이비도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어, 그림자가 조금 생기죠. 등 뒤에 햇빛이 있네요. 요렇게, 어우, 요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자구들도 많이 품어주고 있는데 요게 슈가베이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포트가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스카이 로즈인데요. 스카이 로즈가 이렇게 예쁘네요. 많이 붙여졌어요. 잎장 층수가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요렇게 손톱이 살짝 긴 것 같아요. 스카이 로즈는 그렇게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엄마 몸에서 자구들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엄마 몸에서 자구들을 다 품어주고 있기 때문에 거의 이 아이들은 이제 한몸 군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진 아이들은 이렇게 약간은 노르스름하게 굳혀져서 예쁘고요. 이게 손톱이 살짝 길어요. 가늘게 길게 있고요. 잎장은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 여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 정도 가득 됩니다. 그래서 풍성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구들은 더 많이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예쁘죠? 가격은 만 삼천 원 하니까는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게 이런 아이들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한번 군생을 요 아이들 가격 착하게 한번 품어 보셔요. 다 괜찮아요. 포트마다 다 괜찮게 생겼네요. 레드선은 소개해드렸죠. 레드선은 정말 빨갛고 예쁘거든요. 오, 요 아이들 팔천 원 합니다. 처음에 레드선 나올 때 몸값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두예요. 키우다 보면 군생이 더 나올 수, 나오면 더 좋겠네요. 레드선은 삼두만에도 제가 어, 만 육천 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저도 키우지만은 레드선은 정말 정말 빨갛거든요. 어우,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이 정도 나와져 있는 아이들이니까는 이두 있습니다. 팔천 원에 있어서 가격 착하게 품어 보시고요. 음, 빅레드 철화인데요. 빅레드 철화는 요게 풍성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거든요. 요거 아이들이 조금, 아, 특이한 점이 여기 쌩얼이 하나씩 이렇게 크게 하나씩 있어요. 이렇게 쌩얼이 크게 하나씩 있어서 꼭 리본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철화예요. 철화가 이렇게 엮여져 있어요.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나 십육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요 풀분에 이렇게 커다랗게 있어요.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셔요. 풍성합니다. 그리고 잎장도 크고 잎장도 크고요. 이렇게 보면은 파피스 로즈 생얼 큰 아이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또 프릴수연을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모습이거든요. <laughs> 제가 아는 거는 거기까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너무너무 예쁜데요. 어우, 요 빨갛게 라인 그리면 예뻐요. 어, 묵은둥이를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정말 빨갛거든요. 어우, 예뻐요. 이런 아이들도 한 번씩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만 육천 원 하니까는 요 아이들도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겠죠. 예, 큼지막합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셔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풍성하죠? 예쁜 아이들 만 육천 원 가격은 그래도 착하게 나와져 있네요. 요거는, 어, 시트리나라고 적혀 있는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요거는 씨 플러스예요. 그래서 팔천 원에 요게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여기 밑에 보면 자구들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목대는 요렇게 굳혀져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얼굴 많이 굳혀졌죠. 어우, 색감도 끝 라인 쪽으로는 현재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다 괜찮아요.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얼굴이 크게 있고 자구들을 밑에 품어주고 있어요. 큰 얼굴들은 일단은 세 개씩은 다 있네요. 요 정도 남아져 있어요. 다 예쁘죠? 음, 다 예쁘게 끝 라인 쪽으로 굳혀지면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팔천 원이면 가격이 얼마일까요? 엄청 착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프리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프리즘은 요 로제트 형성되어 있는 모습 보면은 연꽃 모양으로 여기 안쪽에 이렇게 오므러들어져 있고 밑에가 분리돼서 참 예쁜 어, 로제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조금 더 붙여지면 그런 모습인데요. 붙여지면은 여기 동그랗게 되어져 있고 밑에가 이렇게 잎장이 분리가 이렇게 되면서 위에로 하고 밑에 하고 분리가 되면서 연꽃 모양으로 너무너무 예쁘게 프리즘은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이 어, 프리즘도 자구를 좀 달아주는 아이들이죠. 그래서 자구들도 좀 품어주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예뻐요. 요 아이들이 이렇게 잎장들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딱 오므리고 있는 모습이 참 예쁘더라고요. 어, 예뻐요. 요 아이들 묵은둥이 묵혀진 아이들 로제트 정말 정말 예뻐요. 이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삼 두나 사 두, 오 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오 두는 얼굴이 많이 작지요. 예, 큰 얼굴은 삼 두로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삼 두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진 아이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삼 두가 있습니다. 어, 가격 착해요. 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의 큰 아이들이 만 이천 원 하니까 이십 퍼센트 하시면 어우, 만 원도 안 됩니다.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너무 괜찮은데요. 오, 너무 괜찮아요. 요 만 이천 원에 또 할인 받으시고요. 억은 만 팔천 원 하거든요. 요렇게 지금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두수가 많아요. 요렇게 포트, 포르투나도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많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자구들을 이렇게 큰 얼굴이 오두가 있으면 사두나 오두나 이렇게 있으면 자구들이 밑에서 많이 품어줘서 요 아이들도 한 몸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진 것 같아요. 만 팔천 원 하니까는 포르투나 같은 경우에는 살짝 몸값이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세 포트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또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네요. 또 포르투나 필요하시면 색감 물들면 완전히 묵둥이 되면 엄청 예쁘거든요. 요거하고는 또 반전이죠. 요 아이들 만 팔천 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이는 어우 색감 참 예쁘게 뭐 굳혀져서 물 들었죠. 예쁘죠. 요 아이들은 아르케인일까요? 제가 요거는 이렇게 세 포트가 있는데 가격이 적혀 있지 않아서 제가 다 가격 같은 경우에 이름하고 가격은 어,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오두도 있고요. 많이 요 아이들이 굳혀져서 예쁘죠. 요게 사두, 얼굴이 조금 큰 아이는 사두, 오두 이렇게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가격하고 이름 적어서 불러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고요. 블러드 런이라는 아이예요. 블러드 런도 제가 많이 못 봤는데 이 아이도 있네요. 얼굴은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삥 둘러서 여기에 목두리 자구를 하고 있어요. 완전히 둘렀어요. 완전히 <laughs> 삥 둘렀어요. 요것도 살짝 보면은 넌윤이도 좀 닮았을까요? 블러드 원 런이라는 아이예요. 완전히 목두리 자구를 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한번 보셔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요렇게 풍성한데요. 너무 괜찮죠? 요거 만 사천 원 하니까 할인 받으시면 엄청 착하거든요. 오, 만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너무 괜찮죠? 예쁘죠? 요 물들면 훨씬 예쁘겠어요. 너무 괜찮은데요. 요 아이들 요렇게 다 목두리 자구를 하고 있습니다. 오, 예쁘죠? 요거 다 하면은 전체적으로 십 두는 다 넘을 것 같아요. 완전히 삥 둘렀어요. 블러드 런이라는 아이 또 만 사천 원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스마일이 또 들어와져 있네요. 스마일이 가격은 이만 원 하는데요. 삼 두로 되어져 있거든요. 요 아이들도 오, 그런대로 인기가 좋아요. 요 아이들도 약간은 요 아이들 보면은 추비바니 조금 닮지 않았나요? 추비바니도 살짝 닮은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이렇게 삼 두 예쁘죠? 옆으로 삼 두, 삼각형 삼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살짝 몸값은 있어요. 추비바니도 살짝 몸값이 있죠. 요 아이들도 조금 더, 어, 굳혀지면 훨씬 예쁠 것 같은데 요 아이들은 얼굴이 크게 그래도 남아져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크기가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집시가 워낙에 가격 착하게 이렇게 두수가 많이 있는 아이들 나와 있잖아요. 요 아이들이. 그래서 요 아이들 만 이천 원에 나와져 있는데 세 포트가 남아져 있거든요. 요 아이들로 붙여보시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이게 만 원도 안 되죠. 할인 받으시면은요. 근데 여기 안쪽으로 자구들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조금 큰 얼굴들은 목질화가 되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붙여져 있는데 오, 집시 이렇게 세 포트 밖에는 남아있지 않네요. 살몬도 이런 아이들이 두수가 이렇게 많지 않은, 많은 아이들이 많이 안 나왔잖아요. 살몬도 외두나 이두로 되어진 아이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군생으로 나오다 보니까 가격 이게 만 오천 원에 할인 받으시면 착하죠. 이것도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살몬도 만 오천 원에 있고요. 아모로는 소개를 해드렸죠. 아모로가 가격은 이만 원 하거든요. 요렇게 사두로 되어져 있고요. 어, 너무 예쁘죠. 아모로 제가 외두짜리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즘도 아모로 같은 경우에는 빨간 톤이 남아져 있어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요거 오두 아가까지 오두예요. 요것도 아가까지 오두고 있어요. 사두로 되어져 있는데 너무너무 예쁘죠. 어, 정말 빨갛고 예쁘게, 그리고 수형 자체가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핑크 드래곤이 가격은 만 육천 원에 있거든요. 핑크 드래곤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남아있는 아이들도 같이 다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는 한 번씩 예, 겹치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보셨던 분들은 또 한 번씩 힐링 하신다 생각하시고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굳혀져서 통통 잎장도 통통해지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예쁘죠? 두수도 많아요. 그래서 잔잔한, 이게 두수가 많다 보니까 얼굴이 조금 더 잔잔한 것 같아요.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소복하게 너무너무 예쁘죠? 이게 핑크 드래곤 만 육천 원에 있습니다. 마주루카도 정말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지금은 끝에 이제 빨간 톤이 남아져 있고요. 안쪽에서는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완전히 빨갛게 물든데 이렇게 군생이 많지는 않았어요. 오두로 되어져 있고요. 많이 무거워진 아이예요. 얼굴도 작아지고 통통하게 잎장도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빨갛게 이게 작은 아이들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크게 굳혀진 아이들, 이렇게, 어, 봉긋하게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만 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 페리도트도 가격은 요 아이가 만 육천 원에 이제 투포트밖에는 남아있지 않네요. <gasps> 이거 좀 보세요. 색감 예쁘게 빨갛게 물들었죠. 여기 지금 둘, 넷, 다섯 개, 여기 안쪽에 다섯 개나 있어요. 살짝 예, 오므려서 분갈이 해주시면 훨씬 예쁘죠. 요거처럼 요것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네요. 만 육천 원 하니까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시면 정말 요즘 다 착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벨타나가 가격 팔천 원 합니다. 벨타나가 요 삼 두로 되어져 있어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지만 얼굴 큽니다. 크고 잎장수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어, 그래도 많이 굳혀진 아이거든요. 이게 더 야무지게 더 굳혀지면은 노란 색감으로 주황 색감으로 정말 정말 예쁜 아이들이죠. 요렇게 기본 풀분에 삼 두 이상으로 얼굴 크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팔천 원에 요 착한 가격으로 있습니다. 라즈베리도 가격은 만 사천 원에 있죠. 라즈베리가 요거 더 잎장 짧아지고 통통해지고 요 아이들이 커지면은 더 풍성하게 늘어날 것 같아요. 만 사천 원이면 얼만가요? 정말 만원 초반대로 정말 가격 착하게 구입할 수가 있어요. 세 포트 남아져 있고요. 사과꽃 같은 경우에는 오, 이렇게 풍성해요. 가격 이만 원에 나와져 있는데요. 오, 요거 자구들도 나와져 있고요. 얼굴도 커서 예뻐요. 사과꽃이 워낙에 많이 올 봄에 많이 퍼졌죠. 가격 엄청 착하게 갑자기 많이 나오면서 많이 구입들 하셨을 것 같아요. 음, 요렇게 예쁘게 풍성하게, 어우, 얼굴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 이만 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클루비도 요게 기본 십 센티미터 풀분에서 가격 육천 원 하거든요. 요 아이들이 동글동글하게 굳혀지면 예쁘겠죠. 요 수형 자체가 지금 이렇게 딱 다 오므러들어져 있어서 예쁘게 수형이 되어진 아이들이에요. 핑클루비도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죠. 핑클루비 동글동글하게 물들면 정말 산딸기처럼 예쁩니다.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들 육천 원에 엄청 가격 착하게 나와져 있고요. 루비 퍼피인데요. 루비 퍼피도 요 아이들 조금 더 이제 굳혀지면 어우 예쁘겠죠. 어우, 수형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안쪽에 적심군생으로 해가지고 이 아이들 딱 이렇게 길게 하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요 아이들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겠어요. 예, 수형 자체가 참 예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예쁘죠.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요 정도 풍성함이 있는 아이들을 칠천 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일본 나즈아가도 가격은 삼만 원 합니다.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요렇게 풍성한 아이들 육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이 나즈아가는 물들면 빨갛게 다 물드는 거 다 아시죠? 엄청 예쁘잖아요. 잎장이 조금 짧아지면서 통통하면서 굳혀지면 훨씬 예쁘겠죠. 이런 아이들은 이제 잎장이 조금 작아질 거를 생각을 해서 얼굴은 좀 작아지겠죠. 좀 조금 더 굳혀지면 작아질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어, 화분을 너무 크게 쓰지 마시고 조금 적당한 화분에다 옮겨주시면 얼굴이 줄어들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일본 나자가 어, 몸값이 살짝 있죠. 삼만 원 합니다. 이렇게 피멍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네, 네 포트가 있답니다. 샴페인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가격 만원 하다 보니까 요 아이들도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피멍으로 물들으면 너무너무 예쁘죠. 요거 잎장 수도 이렇게 많고요. 얼굴 큽니다. 어, 피멍으로 물이 들어져 있고요. 어, 예쁘죠. 어, 예뻐요. 샴페인도 가기지게 피멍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쁩니다. 만원에 소개해드리고요. 화이트 스노우 가격은 만원 합니다. 이 두로 되어져 있네요. 여기 분질을 해서 삼 두까지도 나와져 있어요. 화이트 요게 정말 가격 최고로 착하게 나온 것 같아요. 화이트 스노우가 이십 퍼센트 받으면 팔천 원 하잖아요. 어우, 너무너무 가격 착합니다. 이 두로 이렇게 다 되어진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두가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오렌지 먼로가 가격은 만 팔천 원에 있는데요. 삼 두로 되어져 있어요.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잎장 통통하게 이렇게 다 굳혀졌어요. 전부 다 삼 두, 사 두로 되어져 있어요. 예쁘죠? 오렌지 먼로 완전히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듭니다. 삼 두로 되어져 있어요. 어, 요런 아이들은 삼두가, 음, 사두나 삼두가 되어져 있는데요. 오렌지 먼로 같은 경우에는 일반 우리, 어, 구독자님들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고, 먼로는 매니아분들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오렌지 먼로가 색감이 조금 더 맑은 톤으로 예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레드펄 다이아라는 아이가 만 오천 원 합니다. 요거는 많이 못 보던 아이들이거든요. 얼굴 한번 살펴볼게요. 얼굴은 이렇게 안쪽으로 딱 오므리고 있어요. 봉우리 형성을 하고 있거든요. 꽃봉오리 같아요. 잎장수는 이렇게 많이 있고요. 손톱 끝도 이 정도 됩니다. 어, 약간은 뭐 창 느낌에 대해 느낌이 나는 에케베리아 속 요 레드펄 다이아 같아요. 오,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다 예쁘죠? 예, 안쪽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봉우리처럼 꽃봉오리처럼 이렇게 다 오므리고 있어요. 요 아이도 한번 큰 아이 볼까요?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안쪽에 지금 색감이 살짝 바뀐 거 보니까는 계절금처럼 속에 빨갛게 물이 들으려고 이렇게 안쪽에 살짝 바뀌고 있나요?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어요. 삼두나 사두로 되어져 있고요. 레드펄 다이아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뮤질리가, 이 뮤질리는 소개를 해드렸죠. 뮤질리가 목대에서 이렇게 나와진 아이들 적심을 해서 목대에서 자구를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살짝 요 아이들 어, 농분에 심어 주시면 요 아이들이 완전히 굳혀졌을 때 목대에서 산딸기처럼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물들었을 때 생각하면 예쁠 것 같아요. 만 원 하니까 팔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샤인 브라이트가 가격 착하게 나왔잖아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두수는 요 정도 되고요. 잎장수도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요 정도 굳혀진 아이들 조금 더 굳혀져야 되겠죠. 잎장 더 작게 더 굳혀지면 훨씬 더 예쁘거든요. 고급스러운 아이죠. 가격이 워낙에 착하게 내려오다 보니까는 이 아이들도 많이 판매가 되었어요. 이 아이들 팔천 원에 할인을 하면은 팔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외두로 있을 때는 가격 착하지만 이렇게 묵둥이가 되어져 있을 때는 몸값이 살짝 하더라고요. 그래서 할인 받으시면 더 착한데요. 요즘 이렇게 누비도나나 마, 어, 마디바나 이런 아이들이 색감을 여름에 더 훨씬 예쁜 색감을 내더라고요. 이렇게 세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금이라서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노란색, 금은 노란색으로 들어가져 있죠. 이거는 미니벨 백금이에요. 자연군생이고 가격은 만 이천 원에 되어져 있기 때문에 만 원도 안 되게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한번 키워보시고요.
원종 프리티도 가격은 육천 원에 있습니다. 육천 원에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원종 프리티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요게 육천 원이니까는 가격 엄청 착하죠. 이게 조금 밥, 요 아이들은 약간은 콩분에 키워 놓으시면은 물들었을 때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나울도 가격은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 나울이 육천 원 하거든요. 그래서 할인 받으시면 엄청 착합니다. 어, 나울 정말 가격 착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예스다육에서 새로 입고된 아이들하고 기존에 있던 아이들, 어, 풍성한 아이들이 아주 많이 입고가 되었죠. 그래서 기존에 있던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